성도 여러분, 오늘은 3월 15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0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모세는 회막을 세우고 그리고 제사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을 위임식을 하고 그 후에 첫 번째 제사를 드렸죠. 그런데 이 제사의 마지막에 큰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아론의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하러 갈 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불을 가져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을 가지고 들어갔다가 그만 여호와 앞에서부터 나오는 불이 그들을 살라버려서 그들이 그 자리에서 즉사한 사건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예배를 드려야지 자기 생각에 옳다고 여겨지는 대로 예배를 드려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세하게 제사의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모세는 지금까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준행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회막을 지을 때도 여호와께서 보여준 양식대로 지어서 그것이 그대로 잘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제사장들을 세울 때도 그랬고 지금까지 제사를 드릴 때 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이것을 소홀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을 가지고 들어갔다가 그만 불에 타서 죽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슬펐을까요? 특별히 아론은 매우 슬펐을 것입니다. 아들들이 그렇게 죽었으니까. 그러나 모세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것 때문에 슬퍼하지 말아라. 옷을 찢거나 애통해하지 말아라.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너희들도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랬어요. 왜 그럴까요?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솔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께 반역한 자들입니다. 그 반역한 자들에 서서 함께 울면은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함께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론은 아무 소리 못하고 자기 아들들이 죽었음에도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요. 그 다음에 또 그들을 시체를 처리하는 것도 보면은 그 옷을 입은 채로 그대로 성소 앞에서 메어다가 진영 바깥에다가 갖다가 장사를 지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소중히 여기고 그리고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할 줄 아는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기를 원하시고 정결한 자가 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규례를 잘 알고 따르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항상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가지고 들어갔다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님을 섬길 때에 내 생각대로 섬기지 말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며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들로 더욱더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